상승의 종아 울려라 스탁 골든벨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호영 대표, 남궁학 대표와 함께 할 텐데요. 이번 시간 과연 골든벨이 울릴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 종목 만나보죠. 바로 현대두산 인프라코어입니다. 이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주가가 최근 한 달간 60% 이상 상승하면서 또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배경 뭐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일단 그간 중국에 의존해오던 수익원을 타 선진국 그리고 신흥국들로 다변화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이어서 건설기계에 편중되지 않고 엔진을 중심으로 한 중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세웠는데 이게 실적적으로 가시화되면서 기대감을 형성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불안정한 이제 국제 경영환경 속에서도 동남아나 남미 그리고 중동 등 다양한 자원국들을 중심으로 수주전을 이어갔는데요. 최근에는 이탈리아 농기계용 엔진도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중동 쪽에서의 건설기계 수주 계약이 최근에 빈살만 왕세자가 방한을 하기도 했죠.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엮이게 되면서 더욱더 주가 상승에 탄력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현대두산 인프라코어가 계속해서 불꽃 랠리를 펼칠 수 있을까요? 울려라 골든벨! 시작부터 골든벨이 기분 좋게 울렸습니다. 이유 들어볼게요.
네, 이제 아무래도 지난 10월 14일부터 지금 한 달여간 주가가 60% 이상 상승한 만큼 단기 과열 국면에 이제 접어들었다고 보여지지만 최근 이제 주가 상승을 이끌었던 외국인의 매수세가 여전히 유입이 되고 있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아직까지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역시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기업 자체는 좋지만 한 달 자체의 value가 워낙 급격하게 높아진 부분과 그 차익 실현 매물에 대한 부담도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에 대한 관점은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주 사우디 왕세자의 방한이 있었는데 하반기 주식시장의 핫테마죠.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의 희비는 극명하게도 엇갈렸습니다. 일부 종목들은 새롭게 주목을 받기도 했지만 또 일부 종목들은 재료 소멸로 하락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관련주들에 대한 접근 어떤 게 바람직할까요?
이제 테마로서의 성격은 거의 마무리 단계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계약을 맺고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이런 종목들 좀 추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역시 매매 전략을 짜야 할 것 같고요. 또한 새롭게 네옴시티 관련주로 편입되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들에는 무조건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로봇주들이 새롭게 네옴시티 관련주로 편입이 되는 모습인데요. 네옴시티는 전력의 100%를 친환경 에너지로 생산을 하고 또 네옴시티 안에서의 물류와 보안, 가사 노동 시스템 같은 경우를 로봇으로 이제 대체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계획이 발표되면서 로봇주들이 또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지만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로봇주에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남공학 대표님은요?
예, 저도 이제 같은 의견인데요. 실제 매출 증가를 기대할 수 있는 협력사업 내용이 이제 발표된 기업 위주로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관심 종목으로는 이제 현대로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사우디 투자부 이제 철도청과 철도 차량 이제 제조 공장을 설립하는 내용의 이제 MOU를 체결했다고 밝혔고, 이제 이번 협약을 이제 계기로 중동 시장 확대를 위한 거점을 이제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제 또한 이제 철도청에서 추진하는 2조 5천억 원 규모의 고속철 구매 사업에 이제 협력하기로 했는데, 향후 현대로템이 사우디 고속철을 수주를 하면 국산 고속철의 이제 첫 수출 사례이기도 하고, 사우디 기존 디젤 기관차를 대체하는 차세대 수소 기관차 개발 사업에도 이제 참여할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중장기 성장 스토리 또한 긍정적으로 추가 상향 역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골든벨이 울릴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종목 만나보죠. 바로 네, STX입니다. 한동안 박스권에서 횡보하던 STX 주가가 이번 주 연일 또 급등세를 연출하기도 했죠.
네, 이제 STX 같은 경우는 에너지, 원자재, 그리고 기계물자, 해운분류의 4대 사업을 중심으로 한 이제 전문 상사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최근 태백시와 희소금속 등 이제 핵심 원료 가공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이제 체결했다는 소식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산업단지에서는 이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리튬, 니켈을 비롯해 코발트, 그리고 텅스텐, 탄탈륨, 네오디뮴 등 4차 산업혁명의 필수적인 희귀금속을 취급 범위로 이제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최근 원자재 가격이 고공행진을 보이면서 이번 협약으로 인해서 동사의 수익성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몰린 영향으로 주가가 올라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STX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두 분의 의견 확인해보죠. 울려라, 골든벨. 아, 아쉽게도 골든벨은 울리지가 않았습니다. 두 분의 의견이 엇갈렸는데요. 김우영 대표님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당분간 조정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하지만 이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입장인데요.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기엔 최근에 단기적인 주가 상승이 좀 크긴 컸습니다. 일단 희소금속 등 핵심 원료 가공 산업단지 조성을 골자로 이제 태백시와 MOU를 체결을 했는데요. 이로써 신소재 미래 산업으로 이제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는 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반면에 남공학 대표님은 너무 올랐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이제 동사는 과거에 니켈 광산에 투자했다는 소식에도 이제 주가가 강세를 보였던 적이 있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이제 실제 지분율은 1%에 이제 밖에 안 되지 않는 수준이었고, 이번 태백시와의 협약도 MOU 체결 단계로 아직까지는 실제 구속력이 없는 단계입니다.
이런 종목은 이제 단순하게 좀 테마 관점으로만 접근하시는 게 좋다고 보는데 해당 이슈로 100% 상승 이후 현재 이제 고점에서 음봉 그 거래량을 동반한 상태로 음봉 마감이 되었고 그리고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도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분간 조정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요. 현 시점에서 신규 접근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네, 최근에 2차 전지 섹터 내에서 STX처럼 새로운 모멘텀으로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승 탄력이 다소 둔화되고 있는데요. 혹시 지금의 조정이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는 종목 있을까요?
네, 이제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성우하이텍인데요. 성우하이텍은 이제 자동차 차체 부품을 주로 이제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현대차 그리고 기아차향 범퍼레일 부품은 국내에서 경쟁자가 없는 독점 공급자로서의 이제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제 전기차 부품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전기차 관련주로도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 최근 전기차용 배터리 보호 복합 소재 개발 성공 소식에 상한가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대량 거래 동반하며 상승 이후 현재는 이제 조정 구간으로 볼 수 있어서 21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만나볼 핫 종목은 바로 네, 신라젠입니다. 거래 재개 이후에 부진했던 신라젠 주가가 이번 주 코스닥 150 지수에 새로 편입이 되면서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 항상 지수 변경 시즌이 되면 이 편입 종목들이 들썩이곤 하는데요. 편입 기준이나 혹은 조건이 따로 있는 건가요?
일단 관리 종목이라든지 투자주의 환기 종목, 뭐 당연히 정리매매 종목 이런 종목은 제외를 해야겠죠. 일단 연간 2회에 걸쳐서 선정을 하는데요. 매년 6월과 12월에 선정을 합니다. 선정 기준은 해당 기간 동안 일평균 시가총액 그리고 일평균 거래대금, 유동비율이 이제 10% 이상이어야 되는데요. 이 해당 기간 동안의 시총과 거래대금의 순위로 이 산정을 하게 됩니다. 예외적인 부분으로는 코스닥 시가총액 50위 이내에 포함되면은 이제 특례로 편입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코스닥 150 지수 편입과 함께 신라젠 주가도 본격 반등에 나설 수 있을까요? 울려라 골든벨! 아, 이번에도 골든벨 울리지 않았습니다. 두 분 모두 보수적으로 보고 계신데 이유 들어볼게요.
네, 이제 지수에 편입되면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어서 이제 호재로도 볼 수가 있지만 이제 지수에 편입되는 순간 공매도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주가에 그 악재로 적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번에 신라젠을 포함하여 11개 종목이 코스닥 150 지수에 편입이 됐는데 대부분 주가는 이제 크게 반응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단순하게 이제 지수 편입 이슈만으로 이제 반등 신호로 보기는 좀 힘들 듯 보이고요. 다만 이제 지수 편입 이슈에 그 신라젠 같은 경우는 주가가 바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워낙 이제 끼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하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네, 이번 주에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속에서 일부 바이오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줄곧 약세를 이어온 바이오 섹터에 이제는 새로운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 걸까요? 이 바이오주에 대한 전망과 함께 또 최선호주가 있다면 전해주시죠.
일단 바이오주는 대표적인 성장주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의 고금리 시대에는 절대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의 섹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바이오주 특성상 연구개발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실적 자체가 부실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반면에 연구개발에 성공하면은 대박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점을 노리고 이제 좀 투기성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 과감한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개별 종목, 개별 바이오주일수록 이런 투자는 절대로 금물이고요. 일단 대형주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SK 바이오사이언스, 뭐 이런 좀 유망하다기보다는 좀 덩치가 있는, 그리고 투자 규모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대형주 종목으로 모아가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남궁학 대표님은요?
이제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는 그 시장에 아무래도 가장 민감한 업종이고 강세장이 왔을 때 가장 먼저 좀 크게 반응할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는 업종인데, 지금까지 약세장이 16개월 이상 지속된 시점에서 최근에 이제 미 연준 같은 경우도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이제 기대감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분위기 전환을 좀 기대해봐도 좋은 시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HK 이노엔이라는 종목인데요. 이번 3분기 실적도 이제 시장 컨센을 상회하는 호실적을 기록하였고요. 이제 최근에 거리두기 해제로 인해서 그 동사의 숙취 해소제인 컨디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매출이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제 주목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 동사의 이제 주력 제품인 K캡이라는 제품의 글로벌 진출인데, 올해 이제 5월부터는 중국에서 이제 판매를 시작하였고, 그 미국 시장 역시 이제 판매를 진행 중인 점을 고려해 봤을 때 향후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점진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주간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핫 종목 만나봤는데요. 두 분의 의견은 참고 자료일 뿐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주식에 대한 알찬 정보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를 검색한 후 친구 추가하시면 간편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 주 여러분의 계좌에도
상승 종화!
올려라!
지금까지 스탁 골든벨이었습니다.